뜨거운 열정으로 역동하는 대한민국. 오늘도 쉼없이 돌아가는 산업 현장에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을 책임지는 기업. 대한민국 산업용 공조기기 대표 브랜드. 산업용 공조기기의 기술을 선도하는 주식회사 웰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산업용 공조기기의 new leader 주식회사 웰템. 1989년 마산 양덕동에서 한 명의 직원으로 한일 컨트롤을 창립해 금성계전 판매 대리점으로 출발했습니다. 1991년 금성계전과 오토닉스 최우수 대리점상 수상. 1993년 에어쿨러 및 슈퍼쿨러 개발. 1994년 제어반 에어컨 자체 개발. 2000년 팔용동 공장 신축. 2001년 이동식에어컨 HPC 3000, 5000 첫 개발 판매. 2001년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 기업부설연구소 인증. 2002년 이노비즈 기업 선정. 2002년 오일쿨러 개발. 2004년 경남 중소기업 대상 경영부문 우수상. 2005년 수출 유망 중소기업 선정. 2006년 ISO 14001, 9001 인증 획득. 2006년 이동식에어컨 유럽 진출. 2007년 무역의 날 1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 2008년 이동식에어컨 미국 시장 진출. 2009년 중소기업 청장상 수상. 2011년 지식경제부 장관 표창 수상. 2012년 무역의 날 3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 2013년 7.5톤 이동식에어컨 개발. 2015년 전기열풍기 개발. 2018년 무역의 날 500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 2018년 현위치로 확장 이전하였습니다. 현재까지 특허 32개, 연구개발 실적 177개, 해외 인증 ETL, CE 획득으로 전세계 50개국에 수출하며 산업용 공조기기의 발전에 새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노력하는 만큼 성장하는 회사, 성장한 만큼 나아지는 우리라는 사훈 아래 2020년 글로벌 넘버원 매출 300억 원 달성을 위해 힘차게 나아가는 웰템. 끊임없는 신제품 개발, 철저한 시험을 통한 무결점 제품 생산, 지속적인 품질 교육을 통한 제품 품질 up.
효율적 생산 시스템 구축과 자산관리 개선을 통한 업무 효율 up, 창의적 사고를 통한 원가 절감과 이익 창출 극대화, 국내외 시장 경쟁력 강화에 따른 경상이익 up이라는 3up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웰템의 우수한 기술로 탄생시킨 명품 이동식에어컨 아이센. 고열이 발생하는 장소에 효과적으로 냉방이 가능한 이동식에어컨 아이센. 실내기, 실외기 일체형으로 어디서나 이동이 용이하며 디지털 자가진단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이상 유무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체 냉방을 할 수 없는 산업 현장, 주방, 전산실 또는 야외 행사, 스포츠 현장 등의 이용이 가능하며 송풍 덕트를 연장하면 에어컨 설치가 어려운 현장에서도 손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제습력, 이동식 제습기 아이센. 이동식 제습기는 국내 최대의 강력한 제습력을 자랑합니다. 습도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습도 제어가 가능하며 고효율 컴프레서로 제습력은 높이고 소비 전력은 낮추었습니다. 각종 산업 현장과 지하 공간을 활용하는 장소에 습기 발생으로 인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차별된 제품입니다. 넓은 공간에 효율적인 난방, 원적외선 히터 핫센. 신소재 세라믹 코팅 연소관을 사용한 신개념 난방기. 원적외선 히터 핫센은 원적외선 파장 고유의 직진성으로 열 전달성이 우수하며 연료비는 최대 30%까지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디지털 컨트롤러와 리모컨으로 조작이 간편하며 일반 매장 및 산업 현장 등 난방이 필요한 넓은 공간을 빠른 시간 내에 열을 전달하는 원적외선 히터입니다. 판넬 내부 온도 자동 지킴이 제어반 에어컨 쿨젠. 제어반 패널 내부에 급변하는 온도로 발생하는 오작동이나 이상현상을 제어하는 쿨젠. 친환경 냉매인 HFC 134A를 사용해 온도와 습도를 완벽하게 제어, 공작기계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제품입니다. 자동 생산 라인, 공작기계 등의 제어반 내부의 전기제품과 전자회로 부품을 발열과 습기로부터 보호합니다. 세계 정상의 오일 냉각기, 오일 쿨러 쿨마. 공작기계의 윤활유나 냉각유 등 오일 온도를 제어, 기계의 열 변형을 방지하며 최적의 냉각 효율을 보장하는 쿨마. 유럽 CE 인증 획득, 자가진단 기능을 내재하며 가스 바이패스 방식을 이용하여 오일의 온도를 0.1도까지 제어합니다. 현대 산업기계의 고속화와 고정밀화를 위한 필수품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오일의 점도 및 윤활 특성을 유지시켜 공작기계의 가공 정밀도를 향상시키고 기계의 수명 연장, 가공물 불량 최소화를 위해 사용합니다. 원자재 입고 즉시 검사, 전 용접 라인 질소 blowing 작업, 진공, 냉매 차징 시스템의 전자동화 체계 구축, 제품 출하 전 내전압 검사와 성능 검사, 생산부터 출고까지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는 완벽한 시스템으로 보다 우수한 제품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회사 NGP는 태양광 발전장치, LED 등기구, 수배전반 제품 등을 개발 생산하는 신재생에너지 전문 기업입니다. 다양한 형태의 고강도, 초경량의 태양광 발전 구조물과 LED 등기구, 대형 수전 설비에 적합한 수배전반과 전동기 제어반, 분전반의 개발과 생산, 설치를 통해 고객 만족 실현과 지속발전 기반 구축 경영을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도전과 열정으로 걸어온 길, 냉동공조 100년 기업 도약. 웰템의 명품 경영, 그 중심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균형 잡힌 영양으로 직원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식당, 편안한 휴식으로 피로를 풀 수 있는 수면실과 가벼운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체력단련실, 차 한 잔의 여유와 소통의 매력이 있는 카페테리아 등 편안하고 즐거운 근무 환경 조성을 위한 다양한 직원복지 시설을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매월 생일자 행사, 와인데이, 영화 관람, 사진 콘테스트, 야철 마라톤 등의 다양한 직원 문화 활동과 함께 시무식, 종무식, 사업계획 발표회, 아이디어 발표회, 창립 기념식 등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는 기술력으로 쾌적하고 안전한 산업 현장을 책임지는 기업, 주식회사 웰템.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품질 향상, 신기술 개발로 산업용 공조기기 분야의 초일류 기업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작지만 강한 기업, 창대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기업, 주식회사 웰템.